어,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배워볼 그립은 컨티넨탈 그립입니다. 어, 컨티넨탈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라이스를 주로 사용할 때 사용하는 그립인데, 어, 백핸드 슬라이스 그리고 포핸드 슬라이스 가릴 것 없이 이 컨티넨탈 그립을 사용하고, 또 발리, 발리를 할, 포핸드 발리, 백핸드 발리 할 때도 이 컨티넨탈 그립을 사용해서 이제 발리를 하게 됩니다. 어, 이 컨티넨탈 그립 같은 경우에는 어, 공격적인 샷이라기보다는 조금 어, 수비적인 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컨티넨탈 그립을 잡는 방법으로는 어, 먼저 어, 테니스 라켓을 가져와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악수한다는 느낌이죠. 악수한다는 느낌. 이렇게 라켓을 이렇게 일자로, 팔이랑 라켓을 일자로 이런 식으로 해서 악수하듯이 어, 라켓을 잡아주면 됩니다. 어, 정확한 방법은 이제 그, 어, 여기 제가 이거 여기 저번에, 저번에 여기 일 번부터 여기 팔 번까지라고 했죠. 팔 번, 여기 팔 번, 일 번에서 여기 쭉 돌아가지고 여기 팔 번, 팔 번에 이 검, 검지손가락 너클 부분이 오게 되면 이제 악수하는 그립이 돼서 어, 컨티, 컨티넨탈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 프리테니스 라켓으로 한번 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잡는 방법을. 자, 이렇게 악수하듯이 라켓과 팔이 일자로 되도록 이 라켓 아까 생각 얘기했던 그 이 부분에 검지 너클 부분이 온다. 그럼 이런 식으로 라켓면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포핸드 슬라이스나 백핸드 슬라이스 치기가 되게 용이해요. 컨티넨탈 그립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수비적인 샷이 가능하다는 거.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적인 샷을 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게 되게 수비형 샷, 수비형 그립이라고 생각, 말, 말씀드렸죠. 수비형 그립이라는 게 어, 공격을 하기에는 별로 좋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컨티넨탈 그립 같은 경우 이제 백이랑 포랑 슬라이스를 했을 때 말씀드렸는데 그걸 듣고 어? 그러면 이 그립만 쓰면 어, 안정적으로 이제 돌리지도 않고 라켓을 되게 편하게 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이제 포핸드로 이제 결정타를 낼, 낼 때도 이게 이 컨티넨탈 그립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샷을 치기에는 용이한 그 그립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힘이나 파워가 되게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컨티넨탈 그립으로 이제 끝내려고 하면 안 되고, 이제 컨티넨탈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좌우 이제 놓거나 좌우로 이제 흔들어 줄 때나 아니면 되게 수비적인 샷을 할 때, 그럴 때 용이한 샷, 어, 용이한 그립이지 절대로 공격하려고 만든 그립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컨티넨탈 그립은 이제 선택하시는 것이 아닌, 그러니까 필수로 사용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백핸드 슬라이스 칠 때 무조건 사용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포핸드 슬라이스 칠 때도 포핸드 슬라이스나 발리 할 때도 이제 사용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컨티넨탈 그립은 어, 어, 선택이 아닌 어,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 경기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제 서브가 정말 좋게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방 리시브가 되게 짧게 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드라이브 코스로 찌른 다음에 발리로 마무리하려고 했으나 상대방의 뛰어난 수비력 때문에 공이 떠 넘어온 상황에서 제가 또다시 드라이브를 쳐서 위협을 감수하고 치는 것보다는 슬라이스로 이제 코스만 줘가지고 경기를 마무리하는 장면인데요. 어, 이렇게 발리할 때나 그 다음에 코스로 찔러줄 때, 그리고 되게 수비적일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게 게임을 편하게 풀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